갑자기 <laughs> 등장! 이번 외관의 테마가 Art of Steel이라고 합니다. 와, 실내가 너무 아기자기하고 귀여운데요? 이 안쪽에도 또 캐릭터가 숨어 있습니다. 와, 이런 거 찾는 재미가 있네요. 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IAA 독일의 모터쇼를 참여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와, 진짜 너무 멋져요. 여기 뮌헨의 거리에 현대자동차 부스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출시했던 자동차들이 지금 아이오닉 6부터 다 전시가 되어 있고, 옆쪽에 차들도 그냥 지나다니고 거리에 사람들도 엄청 많거든요. 근데 여기에 뭐 다른 브랜드 차량들도 있지만 현대차 부스가 이렇게 크게, 와, 뮌헨 한가운데 딱 자리하고 있으니까 뭔가 국뽕이 차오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드는데요. 오늘 컨셉 3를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부스로 가서 둘러보시죠. <laughs> 갑자기 <laughs> 등장! <laughs> 오늘 홍신님께서 찍어주신다고 합니다. 서로 이제 같이 찍어주기로 했어요. 다른 브랜드들도 막 가봤거든요. 이렇게 사람이 많은 곳이 없어요. 차가 지금 안 보일 정도로 사람들이 많은데 한번 제가 틈바구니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바로 여기 컨셉 3가 보입니다. 이게 아이오닉 3의 컨셉카잖아요. 이 정도 이 사이즈의 차량들이 유럽에서는 인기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사실 B segment의 전기차가 우리나라에서도 출시가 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는 점점 더 큰 사이즈의 SUV들을 선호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작은 사이즈의 차량들은 인기가 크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출시 계획이 없긴 하지만 또 우리가 원하면 나중에 출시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렇게 컴팩트한 사이즈 너무 좋아하거든요. 사실 모두가 큰 사이즈 SUV를 원하는 건 아니잖아요. 저는 또 패밀리카로 가족들이랑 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혼자서 주로 이제 운전도 하고 도심에서 주로 타면서 주차도 쏙쏙 하기 편하고 그런 차를 너무 좋아하는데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디자인도 물론 이게 컨셉카긴 하지만 너무 예쁜데요? 이거랑 비슷한 느낌으로 나와주기만 한다면 제가 사서 타고 싶을 정도의 그런 디자인입니다. 너무 키치하고 귀여운 포인트들이 많거든요. 처음에 딱 보자마자 여기에 뭐가 막 왔다 갔다 하는데요. 이 캐릭터가 차량의 곳곳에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 이렇게 미스터 픽스라는 캐릭터를 적용해서 곳곳에 숨겨져 있는데 그걸 찾는 게 또 이번 차량의 재미 포인트라고 하네요. 와, 너무 귀엽다. 약간 유령 캐스퍼가 생각이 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램프 쪽에는 4개의 도트가 들어가 있는데 현대의 그 철자를 모스부호로 표현한 그 램프가 또 적용이 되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 헤드램프 부분도 이렇게 안쪽으로 숨겨져서 들어가 있잖아요. 실제로 출시가 되면 또 좀 다른 느낌이긴 하겠지만 컨셉 카만 봤을 때는 디자인이 너무 세련되고 멋있는데요. 그리고 이 컬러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되게 우주선스러운 그런 컬러인데 이게 전면에서 딱 보잖아요. 양쪽으로 지금 바람이 통하는 길이 뚫려 있습니다. 오, 진짜 이 바람이 앞쪽으로 들어가서 옆으로 해서 이 휠 쪽으로 나올 것 같은데 공기 역학적인 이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기 저항 계수도 굉장히 낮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번에는 옐로우 포인트가 또 특징인 것 같아요. 물론 컨셉 카라서 이렇게 틴팅이 되어 있는 걸 텐데 실내에도 옐로우 컬러들이 곳곳에 쓰였고요. 윈도우들이 다 지금 옐로우로 틴팅이 되어 있어서 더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납니다. 와, 되게 키치한 것 같아요. 이게 차량의 사이즈가 또 큰 사이즈가 아니다 보니까 젊은 분들이 많이 좀 찾는 사이즈잖아요. 그래서 그런 연령대에 맞춰서 이런 옐로우 포인트를 또 넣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번 외관의 테마가 Art of Steel이라고 합니다. 스틸 소재의 탄성과 강인함 그리고 아름다움을 강조하는 현대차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라고 하네요. 소재 때문인지 차량이 더 강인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와, 휠 너무 예쁜데요? 사실 저는 이렇게 완전 막혀있는 스타일이 딱 전기차스러워서 예쁘다는 생각은 안 드는데 라임 컬러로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다 보니까 괜찮은데요? 그리고 뭔가 완전 블랙 컬러로 막혀있으면 좀 별로였을 것 같은데 바디 컬러처럼 그레이 톤으로 맞추면서 라임에 이런 포인트들이 들어가니까 더 세련되고 예쁘게 느껴집니다. 와, 이거는 양산차로 출시가 돼도 이런 비슷한 느낌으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럼 막혀있는 디자인이어도 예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지금 도어를 열었는데 앞뒤로 이렇게 시원하게 개방되는 스타일로 적용이 됐습니다. 아마 이건 컨셉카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간 거겠죠? 와, 실내가 너무 아기자기하고 귀여운데요? 일단 two spoke에 이 스티어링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이걸 대시보드라고 해야 될까요? 화려하게 램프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사라졌습니다. 뭐 센터 디스플레이라든지 아니면 계기판 이런 것들이 없고 이렇게 다양한 작은 디스플레이들이 모여있네요. 화려하게 무드등이 나오고 있고요. 와, 시트 헤드레스트 보세요. 너무 귀여운데요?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그런 귀여운 스타일의 헤드레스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형태도 너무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실제 양산차에는 이런 스타일로 나오진 않겠지만 와, 근데 이렇게 적용돼도 뭔가 차 안에 움푹 파여서 들어간 것처럼 요람에 들어가서 앉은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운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뒤쪽 각도도 되게 이렇게 움푹 들어가는 느낌으로 적용되어 있거든요. 근데 뒤쪽에는 저렇게 앉아도 오히려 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실내 공간을 이 뒤쪽 공간까지 다 활용한다고 해야 될까요? 실내가 진짜 깔끔하고 귀엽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이런 귀여운 캐릭터가 숨겨져 있어요. 차량 곳곳에 이 캐릭터를 찾는 재미가 있다고 하네요. 요게 되게 특이한 소재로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우주가 생각이 나기도 하고, 요즘 전기차들이 재활용 소재를 많이 활용하잖아요. 그런 소재를 써서 이렇게 도어를 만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와, 천장에도 이게 지금 썬루프는 없지만 위쪽에 램프가 하나 들어가는 게 되게 인상적입니다. 사실 썬루프가 없으면 답답할 수 있는데 램프가 이렇게 한 줄이 들어가면서 조금 더 미래지향적인 그런 느낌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굉장히 독특한데요. 그리고 가운데 공간은 이렇게 비워져 있습니다. 아마 양산차가 나오면 저쪽도 수납 공간으로 활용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서도 운전자 중심으로 이렇게 손잡이도 딱 들어가 있고 뭔가 파묻혀서 운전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줄 것 같습니다. 대시보드 사이에 지금 램프 나오는 공간 있잖아요. 저런 부분도 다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시트가 되게 편해 보여요. 요즘 유행하는 1인 소파 있잖아요. 딱 그런 느낌인데요. 아무래도 이게 전기차라서 아래쪽 바닥이 되게 평평하고 넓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걸 보여줍니다. 강아지랑 진짜 같이 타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아, 여기 이렇게 다양한 아이템을 설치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다양한 액세서리를 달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업무용 공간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겠네요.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 차 안에서 시동을 걸고 히터 틀고 에어컨 틀고 뭐 OTT도 즐기고 차박, 캠핑 다양하게 또 즐길 수가 있잖아요. 물론 이 차량의 사이즈가 작은 소형 SUV이긴 하지만 그래도 실내 공간을 굉장히 극대화해서 B segment지만 C segment의 실내 공간을 자랑한다, 그렇게 출시가 되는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들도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실제로 아이오닉3가 출시가 되면 이렇게 아이템들을 현대샵에서 판매를 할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혼자서 타고 다니는 그런 차량에 대한 니즈가 있기 때문에 국내에도 이런 사이즈의 차량들이 많이 출시가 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우산꽂이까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런 거 너무 좋다. 휴지통. 이렇게 눌러서 휴지통. 와, 컵홀더. 저 아이오닉 6 탔을 때도 이런 아이템들이 컵홀더 정도, 그리고 안경 케이스 있었거든요.
스티어링 휠에 연결하는 테이블 그 정도였는데 다양하게 더 많이 출시가 되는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조명인가 보다. 이렇게 가방 같은 거 걸 수 있는 고리인 것 같아요. 진짜 아이디어도 너무 좋고 아이오닉 시리즈들이 공간 활용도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와, 후면부는 진짜 우주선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은데요? 이 하단부도 우주선 느낌이 드는 이런 범퍼가 적용이 되어 있잖아요. 아, 실제로 출시가 되면 약간 아이오닉 6 정도의 그런 하단부 느낌은 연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스피커가 뭔가 배기구를 연상시키는 네모난 스피커가 적용이 됐는데요. 여기서 일렉트릭 사운드라든지 그런 게 좀 들리려나? 와, 되게 재밌는 포인트고 이 안쪽에도 또 캐릭터가 숨어 있습니다. 와, 이런 거 찾는 재미가 있네요. 우리가 캐스퍼에도 이런 디자인 포인트들이 곳곳에 숨어 있잖아요. 그런 거를 여기저기 숨겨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리어 램프도 보시면 이렇게 픽셀 디자인으로 적용이 됐는데 점점점점 4개가 들어가죠. 우리가 아이오닉 6 스티어링 휠에도 4개의 점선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것처럼 현대 이름을 모스부호로 표현한 이 모스부호가 또 적용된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런 리어 램프도 막 움직이는데요. 옐로우 컬러로 리어 스포일러가 올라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실제로 출시되면 아이오닉 6에 들어가는 그런 리어 스포일러처럼 나오려나요? 근데 이번에 옐로우 컬러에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니까 이 차량의 사이즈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진짜 우주선 같아요. 이 리어 스포일러 하면 아래쪽에 이런 하단부 이런 게 물론 컨셉 카라서 더 그런 것도 있겠지만 너무 귀여운 포인트들이 많습니다. 와, 이렇게 옆쪽에는 이게 한국에서도 한번 전시를 했던 건데 캐스퍼 일렉트릭을 이렇게 레이싱카로 만든 컨셉카입니다. 사실 레이싱카가 진짜 가벼워야 되잖아요. 근데 소형 SUV를 기반으로 이렇게 레이싱 컨셉카를 만들었다 보니까 실제로 출시되면 진짜 재밌는 차량이 될 것 같아요. 와, 아래쪽 진짜 낮게 와이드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견인 고리가 이렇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근데 너무 귀엽다. 일단 캐스퍼 디자인 자체가 너무 귀엽게 잘 나온 차량이었다 보니까 어떻게 바꿔도 잘 어울리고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에 이렇게 보면 와, 공기 통하는 길이 이렇게 뚫려 있고요. 휠도 너무 귀여운데요. 또 레이싱 차량이다 보니까 타이어가 아예 그냥 고무로 되어 있습니다. 공도에서 타는 차량이랑 이런 타이어 디테일이 좀 다르죠. 그리고 타이어에 열을 식혀줄 수 있는 이 배출구가 이렇게 위쪽이랑 다 뚫려 있네요.
전기차다 보니까 사실 공기가 나오거나 그런 배기구가 없잖아요. 근데도 귀여운 이 리어 램프가 또 동그랗게 들어가 있는 게 너무 잘 어울리고 예쁩니다. 와, 리어 윙이 이렇게 크게 위쪽으로 들어갔어요. 물론 컨셉카다 보니까 이렇게 적용되긴 했겠지만 캐스퍼에 어울리지 않는 느낌이 들면서도 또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출시한 아이오닉 6 신형 모델인데요. 이게 지금 N 모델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오닉 6N도 사람들 관심이 진짜 많아요. 안쪽에 막 타서 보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제가 오늘 현대의 최초 해치백 스타일 소형 EV를 한번 만나봤습니다. 물론 컨셉카긴 하지만 어쨌든 또 아이오닉 3라는 이름으로 유럽에 출시가 되는 자동차잖아요. 그래서 국내에는 출시가 안 돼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또 혹시 모르죠. 언젠가 출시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오늘 빠르게 뮌헨에서 소식을 들려드렸습니다. 아, 처음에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지만 부스가 너무 멋있어요. 아이오닉 9부터 해서 아이오닉 5, 뭐 코나 일렉트릭, 그리고 아이오닉 6N까지 이렇게 되게 다양한 차량들을 부스에 전시를 해놨고요. 사람이 많아서 촬영이 힘들긴 했지만 사실 이렇게 우리나라 국산차에 많은 나라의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준다고 하니까 되게 기분이 좋은 그런 하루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양한 소식들 빠르게 전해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